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카피바라 인형, 꿀잠 친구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촉감의 바디필로우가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해요. 지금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행복한 밤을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와 함께하는 특별한 다이어리. 지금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웰로비 카피바라 다이어리를 만나보세요. 파우치, 문구, 빵 뽑기까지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귀여운 뚠빵 카피바라 인형 키링을 만나보세요. 앙증맞은 오리 튜브를 탄 십이 센티미터 카피바라가 당신의 일상에 행복을 더해줄 거예요. 단돈 이천구백오십 원으로 특별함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 키링과 미니 크로스백이 만났어요. 깜찍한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갖춘 가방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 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만 구천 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부드러운 카피바라와 포근한 휴식을 칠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카피바라 바디필로우 커버를 만나보세요. 옐로우 색상으로 더욱 사랑스러운 이불 속 친구, 지금 바로 삼만 사천구백팔십 원에.